반갑습니다. 십일월 육일 수요일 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금일은 더본코리아가 상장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강했어요. 어, 확실히 그런 유명세, 유명세도 있고 최근에 있었던 흑백 수, 요리사, <laughs> 네, 흑백 요리사가 어, 성공적으로 어, 진행이 됨에 따라서 어, 수급이 좀 몰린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이런 요식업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 재무제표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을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래서 더 성장할 수 있냐? 한국뿐만 아니라 뭐 태국이나 이런 중국이나 이런 외식 대국 그런 데에서 일본이나 승부를 펼칠 수 있냐가 이제 앞으로의 더본코리아에서 붙을 재료겠죠. 어, 음. 그렇고 이제 오늘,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 확실, 당선됐죠. 됐다고 지금 보는 게 맞고 지금 현재 아홉, 밤 아홉 시인데 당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기대감에 특히 우크라이나 쪽은 이제 트럼프가 호언장담했죠. 내가 대통령 되면은 이 전쟁 끝낼 수 있다. 음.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어, 우리나라 환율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어, 이 환율이 올랐다는 말은 원달러, 달러를 많이 샀다는 얘기인데 미장 가려고 그러나? 사람들이 미장 매매하려고 급하게 환전을 했나? 미장에 돈이 몰릴 가능성이 있, 있, 있겠죠. 환율이 오른 게 좀 의아해요. 어, 천사백. 예전에 말씀드린 천삼백이 뉴 노멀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이네. 사월 초부터, 어, 그렇게 말씀드렸고, 수출한 입장에서는 환율, 지금 이제 지금은 섣불리 이런 현상에 대해서 빠르게 판단 내리는 거는, 어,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어, 또 금세, 어, 원위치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환율이 오른 거는 확실히 우리나라 장에 좀 부담이 됩니다. 음. 재건주들에게 좋았죠. 삼부토건을 대장이 된 것 같고, 어, 와이지링크도 테슬라, 어, 쪽으로 해서, 자, 트럼프의 그런, 어, 테마주로 편입이 됐는데, 자, 트럼프의 그런 어마어마한 선거 자금을 트럼프, 어, 머스크가 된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전기차 관련한, 어, 규제, 철폐, 특히 자율주행이 제일 첩첩산중이죠. 음, 자율주행 풀어주고, 그 다음에 전기차의 그런 매출도 늘어날 거다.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 아이알에이 다시 수정해달라고 이제 요청하기로 했었죠. 우리 이차전지주들 어, 상당히 괜찮죠. 이거 상당히 좋은, 어, 이슈입니다. 이차전지가 지금, 어, 아이알에이 A 때문에, A 때문에 생각보다 우리가 좀 부담을 많이, 그러니까 뭐 안 좋다 이런 것보다 부담을 많이 가-, 갖고 있어요. 부담. 어, 부담을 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고스란히 가격으로 반영이 된 거거든요. 근데 가격도 너무 싸. 어, <laughs> 가격도 너무 싼데 그런 호재성 이슈가 있어. 이런 거는 그 앞전에 뭐 하이드로 리튬이 대장, 자이글이 대장이었고, 어, 하이드로 리튬, 리튬 포어스 이렇게 부대장이었는데 그런 애들을 집중적으로 또 볼, 볼만하죠. 그리고 내려오면 기회가 될 거고, 걔들뿐만 아니라 뭐 씨아이에스라든지 이차전지 붙은 장비주도 이런 것들도 최근에 오른 것들 다시 한번 과정 정리를 해서, 어, 단타면 단타, 어, 먹을 수 있어야겠죠. 이렇게 시황을 말씀드리면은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골라서, 어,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뭐 그렇구나 하고 넘기면은 좀 그렇죠. <laughs> 시황 열심히 해준 의미가 없잖아. 어. 자, 그 다음에 에스와이스틸텍도, 어, 재건 쪽으로 해서 삼부토건 에스와이스틸텍을 이제 구분해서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는 이제, 어, 회사의 그런, 어, 재무나 이런 것들이 안 좋고 스틸텍은 멀쩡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비트나인 이거 최근에 어, 우리 관심 종목이었죠. 어, 시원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일 퍼센트의 오 분 시황, 어, 리포트에서도 이 팔란티어 재료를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계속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제 유튜브 영상 보신 분들은 팔란티어 이슈가, 어, 제가 꼽은 걸 볼 수 있었겠죠. 어, 오늘 이런 것들도, 어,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든지 비트나인 뭐 재미를 봤어요. 코난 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이런 것들 재미를 봤어야 됩니다. 에스지 일신석재, 현대에버다임, 갤럭시아 머니트리. 확실히 트럼프 쪽 이슈, 특히 재건, 어, 재건 건설, 재건 건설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재건, 그 건설 이슈 붙으면 재건을 그냥 붙여요. 그린벨트가 이슈가 나와도 재건을 붙입니다. 관련주로 다 엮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 재건 건설 이런 것들은 뭐 어떤 호재에도, 그러니까 스치면 브이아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왜냐하면 큰 글로벌한 시황이 건설주들의 힘을 실어주고 있고, 어, 에스티오 이런 쪽도 그렇죠. 음. 라이콤, 자율주행. 그래서, 어, 이게 테슬라 대장인 가스, 그 뭐냐, 아까 뭐 처음에 보셨던 와이제이 링크를 대장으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라이콤 보는 식으로 해야겠죠. 어, 솔트룩스 멋지게 잘 갔고, 에이치브이엠 우주 쪽도 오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 미국이랑 합작을 해서, 어, 위성을 쏘고, 어, 로켓을 쏘고 이런 이슈가 있어서 움직임이 나왔고, 이제 우리 관종을 에이피 위성 뽑았었죠. 음.
셀리드, 데모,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재건이죠. 재건, 건설. 자, 원전. 어, 원전 오늘 호재성 이슈가 있었고, 우리 지투파워 어제 관종이었죠. 이십이 퍼센트나 급등. 음, 멤버십에서도 놓치지 않고, 어, 칼타점. 어제, 그러니까 어제 사서 오늘 슈팅이면 대박이지. 음. 어, 티사이언티픽도 우리 관종이었죠. 음. 코난테크, 큐라클, 퓨런티어, 에스와이, 하이리드리티어. 자, 정리해보면은, 어, 트럼프 이슈가 가장 컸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팔란티어, 그 다음에 자율주행, 어, 자율주행 트럼프고, 트럼프가 재건, 원픽, 재건, 에스티오 코인, 그 다음에 테슬라, 어, 자율주행, 자, 테슬라로 하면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자율주행으로 한정해서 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잔잔하게 우주나 원전 이런 게 있었고, 이게 초반에는 아마 원전이나 S, 그 자율, 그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올랐다가 트럼프 당선이 확실시 되면서 테마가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중에서 트럼프 중에서도, 어, 남북 경협 요걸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과정이고, 얘도 끼도 좋았기 때문에 스쳐도 브이아이 약간 그런 모습이 그려지거든요. 재건도 좋지만, 어, 저 이제 남북 경협 위주로 좀 여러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에스티오 이것도 왜냐면 코인이, 어, 코인이 한 번 갔다 하면 너무 강하게 오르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도, 어, 그런 움직임 따라간다 치면은, 어, 상승이 너무 쉽게 잘 나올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런 와이제이링크, 퓨런티어, 테슬라 쪽도 라이콤이 빠져있냐. <laughs> 어, 아, 라, 자율주행이 아니라 라이다 부품? 하여튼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부품인데, 음. 퓨런티어가 더 상승률이 좋았나? 아니잖아, 라이콤이죠. 음, 라이콤 빠져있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세력이 없어서요. 어, 세력 있는 게 없었고, 어, 차트 베이스 스윙만, 어, 가능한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역시나 테마로 보면은, 음, 재건, 에이아이, 남북경협, 가상화폐, 자율주행 뭐 이런 식으로 우주도 있었고, 어, 이렇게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재료 역시, 어, 놓치지 않았죠. 어, 이게 단돈 사만 오천 원이 말이 되는지 모르겠다. 어, 어, 잠깐만. 아, 로그인 안 했구나. 어.
음, 이번 주는 요거 안착해야 되는데 아직 주가는 오르지 못하고 있어요. 테마주들은 올랐죠. 음. 자, 에이아이 어, 진짜 잘 본 것 같습니다. 비트나인 어, 잘 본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안 쪽도 봤었는데 어, 딱히 움직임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하지만 요런 것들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죠. 저 역시 이슈가 있으면 계속해서 붙일 겁니다. 왜? 좋아 보이니까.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일정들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어, 원전 봤었죠. 지투파워 오늘 멋진 모습 이십이 퍼센트 급등. 재료도 잘 봤다. 음, 거기에 이제 건설, 어, 건설 쪽으로 봤었고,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어, 현대 그 대통령실 이제 대통령이 원전 밀겠고 건설, 건설 쪽 밀겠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럼 재건이랑 같이 봐야 돼. 얘네들은 다 같이 움직입니다. 신기하게도, 어, 아직도 저는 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이게 글로벌한 시황, 정부의 정책 이런 것들은 뭐 일, 이십 퍼센트짜리가 아닙니다. 이제 뭐 당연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움직이겠지만, 음, 그런 큰 관점에서 점점, 어, 작은, 어, 호재성 이슈까지 분석을 하면서 테마를 선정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쿠팡 쪽 봤었는데 오늘 뭐 오전에 반짝 괜찮았죠? 케이씨티에스, 동방. 음. 어, 게임 관련주 보고 있는데 뭐 위메이드나 이런 것들 좀 움직임이 있었고, 어, 지속해서 좀 볼만해요. 왜냐면은, 어, 게임주들이 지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에서, 어, 우리 중국에 다시 진출할 수 있다. 원래 중국에 진출을 못해서 게임사들의 그런 가치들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제 게임 쪽 중국이 마음 먹고 문을 열기로 했기 때문에 게임주들도 볼만하다. 무슨 여행, 무비자로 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더 큰 관점에서, 더 큰 관점에서, 어, 그런 문이 닫혀 있는 것들을 여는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않나. 자, 여행이나 이런 것들은 기대감보다는 열었네. 근데 실제로는 뭐, 어, 관광객이 얼마 늘었다, 어, 많이 갔다, 어, 매출이 올랐다, 이런 그런 뭐 어디에 한국인들이 많이 몰려가더라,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다들 중국 여행보다는 일본 여행을 많이 선호했었고, 어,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죠. 근데 게임들은 음, 다릅니다. 게임은 어, 스마일게이트라는 어, 전설적인 중국에서 초대박을 낸 사례가 있기 때문에 기대감 형성이 돼요. 어. 자, 이렇게 재료도 엄청 잘 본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오늘 관심 종목을 한번 봅시다. 유튜브 관심 종목 요새 잘 가고 있죠. 어, 어제 지투파워 이십이 퍼센트 어, 멤버십에서도 잘 골랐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다 갔, 잘 갔네요. 뭐 서울옥션도 에스티오 엮여가지고 육 퍼센트, 길대 사 퍼센트, 전진건설 로봇 이십사 퍼센트, 티사이언티픽 이십삼 퍼센트 대박이죠. 관종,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뭐 따로 뭐 종목을 이렇게 골라서, 그러니까 내가 뭐 볼 줄 모른다 하면은 일단은, 그러니까 생초보면은 그냥 제 관정에서 종목을 뽑든지, 그리고 막 한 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묶음으로 하세요. 묶음으로 두 개, 세 개 이렇게 묶어가지고 분할로 들어가는 게 맞지. 그래 해야 승률이 오를 거 아닙니까? 한 개 해가지고 안 되면 어떡해. 그 대신 장점 뭡니까? 세 개 묶어서 했는데 한 개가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시원하게 가? 그러면 다른 거 뭐 많이 밀립니까? 밀리지도 않습니다. 그럼 다른 거 다 그냥 팔아가지고 수익을 확정 짓는 거야. 그런 식의 매매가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겁니다. 어. 이게 그 승률적으로 이게 아, 그 켈리 법칙이라고 있는데, 그런 데서 보면은 확률과 통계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한 개의 종목에 들어가는 것보다 복수의 종목을 들어가고, 그걸 또, 어, 제가 볼 때는, 어, 절반 이상이 넘어가면 안 돼요. 승률이, 어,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이제 비, 전체 비중 대비 절반 이상이 되는 게 이제 켈리 법칙에 의한 요약을 하자면은 그런 거고, 어, 보통은 절반 이하로 해서 뭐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는 너무, 어, 비중이 낮고, 이제 그런 비중 조절로 인해서 종목을 이제 분산으로 들어가야지. 비트나인도, 어, 관종이었죠. 잘 가네. 자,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쪽에 수급이 다 몰리니까 웬만한 것들이 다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 아이스크림 에듀, 지오릿 에너지, 이차전지죠. 어, 이렘, 음, 이렘도 이차전지, 서플러스 글로벌 반도체죠. 제이씨현 시스템 방산, 휴림 에이텍, 뭐하는 회사냐 모르겠다. 하지만 차트가 이쁘다. 바닥에서 이제 돌리려고 하는 모습. 그냥, 그냥 죽기에는 아깝죠. 이런 자리에서는. 음. 자, 이렇게 관종 여섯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그 뭐냐 멤버십도 어, 이제 어, 수익 어, 중, 그 스윙 아카데미 시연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잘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차트 베이스로 하는 것들도 어, 좀 종배가 이게 조금 이게 지수가 조금 좋아지면 이 종배 다시 들어갈 건데, 지금 상황에서는 스윙 같이 이렇게 어, 내려오는 것도 하면 잘 튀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로 멤버십의 수익도 어, 챙겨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뭐 멤버십 뭐 한 달 듣고 두 달 듣고 세 달 들으면 뭐 종배 강의 들을 수 있는 뭐 그런 식으로 운영할 거면 애초에 제목을 혜자로 안 붙였죠. 어, 이십, 단돈 이십오만 포인트에 여러분의 수익도 챙겨드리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교육도 하고 있죠. 특히 뭐 어려운 매도 교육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관종으로 수익이 나면은, 어, 그리고 시장 뷰로 수익이 나면은, 어, 분을, 물론 여러분들이 잘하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거기서 조금 더 승률을 올리려면은, 어, 금액별로 내가 금액이 작다. 대부분 작은 금액일 것 같아요. 작은, 뭐 당연히 보통 물리면 큰 금액이 <laughs> 들어가는데, 어, 남의 말 듣고 하는 건 작은 금액을 하더라고요. 어, 사람이 원래 그렇, 그래요. 사람의 심리가. 음. 그래서 작은 수익이라도 저로 인해서 난다면은, 어, 리포트 사만 오천 포인트 거저지. 그래서 어느 정도 금액 굴리신다, 뭐 천만 원 이상 굴리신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뭐 멤버십 들으시면은 수익도 신경을 시-, 쓰니까, 어. 그럼 이러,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지. 따로 이제 본인 매매 계좌는 따로 있고, 어, 멤버십이나 리포트에서 이제 주는 것들로 하나, 인한 계좌로, 어, 수익을 내는 것도 좋겠죠. 전 자신 있기 때문에. 음. 다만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아마 대부분 <laughs> 멤버십이나 리포트를 듣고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제 팬들이 유튜브를 또 듣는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게 좀 아쉽고, 그래서 혹시나, 어, 영상까지 보고 계신다면은, 어, 후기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제일 좋아도 뭐 제일 좋은 거 수익 난 거 인증이 제일 좋겠죠. 뭐, 뭐 연별, 월별 이런 거 기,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수익 날 때 이렇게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영상 보고, 어, 수익 났다 이런 것들도 괜찮으니까, 어, 우리 뭐 무료 채팅방이나 핀업 뭐 후기, 자유 게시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함투 카페도 좋은데 뭐 이제 카페 활동 거의 안 하니까, 어, 그런데 올리, 올리시면은 제가 그런 걸 보고 힘이 납니다. 유튜브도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힘이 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저도 힘내서 좋은, 어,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어, 그 댓글이랑 좋아요, 유튜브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끝.